할렐루야. 교사 헌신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눈높이에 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에 부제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 방송실에도 알려드리지 못했는데요. 부제가 이렇습니다. 가장 작은 자리에서 가장 큰 일을 하는 사람들 누굴까요? 네? 네, 우리 선생님들. 바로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들이 바로 가장 작은 자리에서 가장 큰 일을 하시는 분들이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한번 나눠볼까요? 잘 오셨습니다. 열심히 일합시다. <laughs> 그렇습니다. 우리가 처해 있는 곳이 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그런 가장 큰 일을 하는 자리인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같은 장면을 보면서도 전혀 다르게 해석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사실을 보는 게 아니라 관점으로 보기 때문이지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비 내리는 운동장 혹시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네, 자유롭게 말씀해 주셔도 되는데 어른들은 이렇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야, 저기 들어가면 신발이 더러워지겠다. 그죠? 그런데 아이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야, 저기 들어가면 물놀이 정말 재밌게 할 수 있겠다. 물놀이 할 수 있는 웅덩이가 있네 라고 본답니다. 똑같은 운동장이고 비에 젖은 운동장이지만 어른들이 보는 관점 그리고 아이들이 보는 관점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또한 교실을 볼 때 아이들은 이렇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재밌는 공간이다. 친구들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이다 라고 보지만 어른들은 어떻게 말하지요? 공부해야 하는 공간이고 통제가 있어야 하는 공간이고 질서가 있어야 되는 것이 교실이다 라고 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른과 어린이가 다르게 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서로 가치를 다른 곳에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이렇게 말하지요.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야 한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야 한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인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것보다 더 중요한 질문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예수님의 눈높이는 어디일까? 네, 이런 텐션으로는 아이들을 열심히 또 봉사하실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의 눈높이는 어디일까?
네, <laughs> 화나신 거 아니죠? <laughs> 아이들의 눈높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어떤 눈높이로 아이들을 보고 계시는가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향해 질문하는 장면으로부터 시작하지요. 그 질문이 무엇입니까? 천국에서 누가 큽니까, 주님? 이라고 묻습니다. 제자들의 관심은 무엇이었습니까? 어른들이 가지고 있는 기준, 순위, 비교, 영향력, 그리고 위치의 관점으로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이 질문 가운데는 이런 생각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주님, 저는 어디쯤에 있습니까? 주님, 저는 얼마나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사람입니까? 라고 주님을 향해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는 방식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지요. 예수님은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한 아이를 불러 세우셨지요. 또한 예수님은 설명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아이들을 제자 한 가운데 세워 두셨습니다. 바로 이 장면이 오늘 제가 준비한 설교의 핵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아이를 예로 들어서 설명하신 것이 아니라 아이를 사람들 앞에 세우시고 기준을 삼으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군대를 다녀오신 우리 성도님들은 아시겠지만 군대에서 가장 열과 오를, 행과 열을 잘 맞추기 위해서 뭘 먼저 잡지요? 야, 너 기준 하면 손을 들고 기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그 병사를 중심으로 열과 행과 오를 맞춰서 딱 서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 예수님께서도 아이를 통해 기준을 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이들을 볼 때 어떤 시각으로 바라봅니까? 미성숙한 존재다. 아직 덜 자란 신앙을 가지고 있다. 훈련되어야 하는 그런 대상이다라고 바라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1세기 유대 사회에서는 어린이가 그런 취급을 받았습니다. 권리도 없었고 발언권도 없었고 영향력이 전혀 없는 존재. 그래서 아무런 의미가 없는 그러한 존재로 여김을 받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아이들은 의존적인 존재였고 아직 미완성적인 존재로 여길 수밖에 없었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요, 예수님의 시선은 전혀 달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오늘 본문 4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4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제자들은 주님 앞에 진지하게 질문했습니다. 천국에서의 서열, 하나님 나라에서의 나의 위치, 그리고 영적인 영향력의 크기를 알고 싶어서 주님, 천국에서 누가 큰 자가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질문 속에서 이런 것들을 깨달을 수 있죠. 자신도 모르게 스며든 비교의 의식, 경쟁 의식들이 제자들에게 이미 자리 잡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속한 공동체 안에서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마음이 종종 있습니다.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해서 노력할 때도 있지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아이와 같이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자기를 낮춘다라는 말은 자신을 깎아내리려는 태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더 이상 자신을 증명해 보이지 않으려는 그러한 의지, 그러한 자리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완전해서, 연약해서, 그리고 더 의지하려고 하는 어린 아이와 같아야 천국에서 큰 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이처럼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지요. 다시 말해서 제자들에게 아이 흉내를 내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이 어린아이가 서 있는 그 자리에 너도 서 있어야 천국에서 큰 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렇다면 그 자리는 어떤 자리일까요? 어린 아이가 있던 이 자리는 스스로 자기 자신을 높일 수 없는 자리였습니다. 누구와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불완전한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하는 자리, 어른을 의지하고 부모를 의지해야 하는 이 어린아이의 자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자리, 제자들의 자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수유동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헌신 예배를 준비하며 이 자리에 나오신 선생님 여러분, 낮아짐은 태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낮아짐은 바로 높고 낮음의 위치의 문제인 것입니다. 주님 앞에서 나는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필요합니다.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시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주님은 우리가 알고 있는 크기에 대한 정의를 다시 내리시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3절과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과 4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천국에서 큰 사람은요, 높이 올라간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낮아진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본문에서 아이를 하나 가운데 세우십니다. 그런데 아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아이는 그저 예수님 곁에 서 있었을 뿐입니다. 아이는 자신을 과대 평가하지 않죠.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숨기지 않고 드러내는 존재. 우리가 아이들은 맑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생각을 알 수 있고 또 원하는 것을 아이의 눈을 통해서 행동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오늘 본문의 이 아이는 자신의 한계를 숨기지 않습니다. 연약한 존재임을, 그리고 도움 없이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그래서 그런 존재를 알고 있는 것, 그래서 더욱더 주님 곁에 서 있으려고 하고 주님 곁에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아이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눈높이에서 아이들은 무엇을 해서 소중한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아이가 있는 존재, 아이의 존재 그 자체만으로 예수님은 귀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예수님의 아이를 보시는 눈높이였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무엇을 해서 소중한 존재가 아니라 너희가 존재하는 것, 존재하기 때문에 너희는 귀하다라고 주님은 아이들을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예수님의 눈높이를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선생님은, 어른들은 아이들 위에 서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이들 곁에 아이들과 함께 하는 것이 바로 여기 계신 성도님들 그리고 선생님들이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우리 모든 수유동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헌신을 다짐하며 결단하시는 우리 선생님들께서 예수님의 눈높이에 서셔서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를 바라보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아이들 얼마나 귀하고 사랑스러운 존재입니까? 우리 다음 세대를 보시면 얼마나 감사하고 위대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더욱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바라보신 것처럼 우리 아이들, 우리 다음 세대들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귀하게 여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다시 돌아오면 천국에서 큰 자는 어떤 사람이라고 말씀하시지요? 자기를 낮춘 사람이 아니라 이미 낮아짐에 있는 사람을 천국에서 큰 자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낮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 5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우리 교사들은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을 만나는 사람이 아닙니다. 어떤 말씀인가 하면 아이들 속에 아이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교사들이고 저와 여러분인 것입니다. 아이들의 여러 가지 질문 속에서, 또 아이들이 흘리는 눈물 속에서, 그리고 선생님들 가끔 힘들어 하신다라는 말씀을 제가 종종 듣는데 무엇이 힘드신가 여쭤봤더니 톡을 보내도 문자를 보내도 아이들이 대답이 없어요 라는 그러한 무관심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게 만들어요 라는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런 무관심 속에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이 바로 선생님들이시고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설명이 없이 그냥 그저 안아주시는 선생님, 아무 말 없이 그냥 손을 잡아주시는 선생님, 그 선생님들을 더 의지하고 따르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이 말씀은 아이들을, 다음 세대를 소중히 여겨라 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아이에게 행한 태도가 곧 누구에게요? 나에게 행한 태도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아이를 사랑하면 나도 기뻐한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한 발 더 나아가셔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이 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동정의 대상으로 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선행의 재료로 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아이를 통해서 예수님 자신이 찾아오시는 자리로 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내가 저 아이와 함께 있다, 저 아이를 어떻게 대하느냐가 바로 나를 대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과연 어린아이들을 어떤 눈높이로 보고 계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떤 시선으로 우리 다음 세대를 바라보아야 할까요? 예수님은 아이들을 내려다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렇다고 반대로 끌어올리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예수님의 눈높이를 낮추셨고 아이들과 같은 선상에서 아이들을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얼마나 잘 가르쳤느냐, 얼마나 많은 아이들을 가르쳤느냐를 질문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이렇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아직도 나와 같은 눈높이에 서 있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아이를 위해서, 아이들 위해서 내려다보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처럼 아이들과 같은 눈높이에서 아이들을 바라보는 그런 교사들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오늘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모두를 부르고 계십니다. 내가 사랑하는 이 작은 아이 곁에 너도 다시 서 줄 수 있겠니? 우리는 다시 그 자리에 서야 되는 사람입니다. 가르치는 자리보다 다음 세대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과 함께 서야 하는 자리, 높은 자리보다 낮은 자리로, 그리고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한 명 한 명의 아이를 품는 것, 바로 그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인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비교하지 않으십니다. 성과를 묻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오늘도 조용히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너는 아직도 나와 같은 눈높이에 서 있니? 여러분, 헌신은 더 잘 하겠다는 약속이 아닙니다. 헌신은 더 많이 하겠습니다라는 결심도 아닙니다. 헌신은 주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 내가 다시 서겠습니다라고 결단하는 자리가 바로 헌신의 자리인 것입니다. 아이 곁에 예수님의 시선이 머무셨던 그 자리에 내가 오늘도 서겠습니다라고 결단하고 다짐하는 자리가 바로 오늘 이 헌신 예배의 자리인 것입니다.
우리는 완벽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늘 지혜롭지 않아도 늘 인내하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다시 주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 서기로 결단해야 합니다. 주님, 아이의 위에서가 아니라 아이 곁에 서겠습니다. 주님, 내 기준이 아니라 주님의 시선으로 우리 다음 세대를 바라보겠습니다. 주님, 결과보다는 자리를 지키는 교사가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헌신 예배는 새로운 사역을 시작하는 날이 아닙니다. 다시 주님의 부르심 앞에 서는 날이 바로 헌신을 다짐하는 오늘 헌신 예배인 것입니다. 우리는 아이를 가르치는 사람으로 서는 것이 아니라 아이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으로 다시 서야 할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지요. 우리 자녀들은 왜 항상 저 자리에만 있을까? 더 큰 믿음을 소유해야 되지 않을까? 걱정하시고 노심초사하시는 어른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그들 곁에 우리가 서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들의 작은 신음소리도 들어줄 수 있는, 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려움, 아픔들을 들어줄 수 있는, 언제나 말할 때 들어줄 수 있는 자리에 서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수유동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다시 부탁하십니다. 내가 사랑하는 이 작은 자 곁에 너도 다시 서줄 수 있겠니? 이 질문 앞에 우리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제가 그 자리에 서겠습니다. 아니, 내일도 다음 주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그 자리에 서겠습니다. 아이 한 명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의 눈높이에 서서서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방식으로 영혼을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이 고백 위에서 주님께서는 분명히 이렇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 너는 천국에서 큰 사람이다. 이 믿음 가지시고 또한 한 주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